이별 후에는 상대방의 카톡 프사, SNS에 있는 사진들, 문구들의 의미를 궁금해한 분들이 많습니다. 이별을 통보받은 사람도 먼저 말을 한 사람도 관심을 갖게 되는 건 당연합니다. 잊지 못해서 관심을 가질 수도 있지만 사람 대 사람으로서 그냥 단순히 뭐하고 지내는지 궁금증을 가지게 됩니다. 이별의 아픔을 잘 극복하시는 분들은 상대가 뭘 하고 지내든 신경 안 쓰고 잘 지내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대부분 재회를 바라는 분들은 상대방의 SNS 출석을 매일 하고 카톡 프사를 지켜보는 분들이 더 많을 것입니다. 잘 지내고 있는 근황과 내가 찍어준 사진을 그대로 쓰고 있거나 미련이 남은 듯한 의미의 사진과 글, 노래들은 겨우 붙잡은 마음을 다시 흔들리게 하고 없던 기대도 만들어줍니다. 나를 그리워하는 게 분명한 것 같고 지금 다가가면 영화같이 다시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잔잔했던 마음이 다시 빠르게 요동치겠지만 이 생각들이 이별 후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생각들입니다. 이러한 생각들은 조급한 마음을 가지게 되어 상대방을 더욱 집착하게 되고 재회를 방해하는 행동들을 하게 됩니다. 사실 상대방은 잘 지내고 있습니다. 그 사람이 올린 것들은 아무 생각 없이 술김에 올라온 감정이거나 새벽 감성으로 올렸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그것들이 여러분을 향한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도 보란 듯이 잘 지내셔야 합니다. 맛있는 것도 먹고 내가 좋아하는 것도 하고 보고 들으면서 그 사람이 후회하도록 잘 지내셔야 합니다. 아니면 꼭 후회하게 만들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 사람 때문에 내 인생을 허비하게 두지 마세요. 이 시간들, 다시 돌아오지 않을 시간들입니다. 여러분이 반짝반짝 빛나는 시간을 보내주세요.